උජුං කායං පනිදාය පරිමුඛං සතින් උපට්ඨපෙත්වා. සෝ සතෝව අස්ස සති.
다른 도구를 자신이 이제 내뱉지 못하면은 그 다른 거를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
음, 그렇죠. 그게 오히려 누르면 나중에는 더 응축돼서
화를 내도 되는 거죠, 그러면?
화를 내시라는 게 아니에요.
아니, 그 반응을.
그러니까 반응을 하게 되면 반응을 하고 있구나라고 아는 거지. 이게 참 말이 말장난 같기도 하지만, 자, 봐요. 화를 내라는 것도 아니고 화를 내지 말라는 것도 아니에요. 화가 일어났으면 화가 일어난 줄 아는 것이 수행이고요. 화가 안 일어나면 화가 안 일어난 줄 아는 게 수행이에요. 내가 지금 화를 누르고 있어요? 어, 내가 지금 화를 누르고 있구나라고 아는 것이 수행이에요. 이 사실을 모르고 눌러버려야지 하고 인위적으로 누를 수는 있어요. 화라는 게. 근데 이게 한 번 참고 두 번 참고 세 번 참고 하다 보면 스스로 상이 생겨요. 내가 너하고의 관계를 위해서 내가 몇 번을 참아줬는데 너는 계속 그걸 몰라주고 그렇단 말이요? 그러면 이제 이 세 개가 곱하기가 돼가지고 그냥 막 드러나죠. 그러면 상대는 뭐라고 그러겠어요? 저거 저 미친년이네 저거 저거. 왜 나한테 이러는 게요? 이제 상대는 몰라요. 본인이 그렇게 참고 갔다는 거를. 그리고 본인만 나쁜 사람 되는 거예요, 이제 주위에서도. 그래서 이게 참 어려워요. 그러니까 화가 나면 화가 난 줄 알면 되는 거고요. 화를 제가 누르고 있어. 어, 그럼 화를 누르고 있다라고 아는 거예요. 막 어떤 합리화시키면서 그래야 내가 참지 참지 이러면 나중에 더 크게 터져버려요. 그게 참 어려워요. 근데 부처님께서는 화내지 말라고는 하셨어요. <laughs> 근데 그게 참 어려워요. 이해로서 그러니까는 좀 하면 좋은데 나중 가서 이해가 생기면 화가 화를 내도 그게 화가 아니에요. 누르고 이런 게 아니에요. 알면서 이게 써먹는 거예요. 화라는 것도.
일어난다는 걸 알고 사실 저는 화를 한번 탁 내요. 이제 일어난다는 걸 알고 내는데 내고 나서에 알았기 때문에 금방 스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뒤 후속품은 없더라고요.
없어요? 아, 그러니까 더 응어리 주고 이런 건 없다는 거죠?
예, 이제, 이제, 예, 예. 근데 죄송한데 내는 줘야 되겠더라고.
아, 이제 그러니까 그것도 합리화 시키는 거란 게.
아니, 이제 그 합리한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
오, 큰일 났네. 잠시. 화내라고 한 거 없어요. 화내. <laughs> 화내라고 한.
이제 그 화를 내는데 화를 올라온다는 거 알고 내고 있다는 걸 알고 이제 화를 내, 내고 나면은 그 뒤로는 화를 냈다는 것 자체도 뭐 그냥 이렇게, 어, 그건데 그런 건 어떨까?
근데 <laughs> 아직 힘이 없어서 그래요. 근데 알아, 지혜가 아니더라도 알아차리면 힘만 좋아도요. 상대가 뭔가 갑자기 뭔가 이렇게 툭 싫은 소리를 했어요. 그럼 욱 하는 게 올라오는 게 순간 보이거든요. 그때 욱 하는 게 대상이 되면 화를 내요. 이렇게. 근데 욱 한다라는 사실을 알고 뒤쪽으로 순간 돌려버리면 얘는 힘을 싹 잃어버려요.
근데 그 화를 내고도 사실 이제 이거는 이것도 합리한지는 모르겠어요. 화를 내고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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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이렇게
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알아듣지? <laughs>
이제 화를 내고도 뒤로 이제 물러서서 보, 이렇게 보는 지켜보는 마음은 있어요.
그리고 이미, 이미 물은 엎질러졌잖아요. 그 다음 후속품이잖아요, 지금.
예. <laughs>
근데 일어나기 전에 알아차림이 좋고 하면 화가 안 일어난다고요.
예.
근데 일부러 누르면 이게 나중에 또 더 큰 문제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알아차림 있을 때 이게 순간적으로 아직 이것도 그러니까 힘이 좀 필요해요. 대상 싫은 소리 했을 때 이미 여기 와서 좀 지키고 있으면 이게 빨라요. 뭔가 일어나려고 하는데 그걸 다시 일어나려고 하는 이 자체가 또 대상이 되는 거예요. 그럼 뒤에 또 뒤를 대상으로 보는 거잖아요. 약간 테크닉적 같아서 좀 그렇지만 이치가 그래요. 이 뒤쪽으로 갈수록 마음은 평온하거든요. 우뻬카 성질이 있어요. 그 아는 그 아는 그 자체가.
그 화, 예, 화를 냈지만은 그 불편함은 없는데 예전에는 이 공부를 하기 전에 아니 아니 이 공부를 하기 전에는 늘 이제 화를 내, 낸 것 같아요.
그러다 보면 얘는 더 이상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려요. 환장하겠네. 화 내시려고 지금 계속 지금. <laughs>
근데 이제 요, 이거를 하면서는 이제 화가 정말 이제 이제 뭐 싸울 일도 겨우 이제 거의 없다고는 보는데 그래도 중간에 이제 한 번씩 이제 이렇게 그런 일이 있을 때 어, 예전에는 이제 <laughs> 이것도 화를 내서 무슨 일이 있었으면은 조금 꿍 하는 성질이 <laughs> 있었는데 이제 꿍 하는 마음도 없, 어, 그런, 음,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이제 순간적으로 그냥 이제 합리화를 하면은 이게 조건이 잠깐 일어났을 뿐이라는 그걸 합리화를 시키는 거죠.
이제 예.
<laughs>
결국 그것도 습이거든요. 화내는 것도. 한 번 내면 다음에 그래 이번만 내고 안 내지면 안 돼요. 또 내요. 화를 또 내고. 그래서 화를 내는 게 좋다고 표현은 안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수행에서는 그냥 화가 일어나면 일어난 줄 알아야 돼요. 그걸 일부러 누를 필요도 없고, 그 누르고 있다? 그럼 뭐 그냥 누르고 있는 게 또 대상이 되는 거예요. 막 일부러 참지 말라는 거지. 그렇다고 화를 내라는 것도 아니에요. 화가 일어나면 일어난 줄 아는 것이 수행이에요. 그리고 그래서 그 아는 마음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, 자, 다시요. 알아차림 있어요? 있어요? 이 소리가 들리기 이전과 들릴 때와 아는 거는 항상 그 자리에 있어야 돼요. 위치는 정해둘 필요는 없지만 그걸 이제 아는 마음을 좀 아는 거거든요. 그 아는 마음을 알고 있으면 어쨌거나 뭐 거기서 일어나는 건 아니지만 거기서 일어나는 것처럼 생각은 들어요. 화도 그쪽에서 이렇게 툭 일어난다 이렇게. 그러니까 미리 지키고 있단 말이에요. 미리. 그러니까는 빨리빨리 캐치가 돼요. 빨리빨리. 그래서 이 아는 마음을 아는 게 참 중요해요. 우선에는. 이 자리를 계속 못 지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화가 이렇게 툭 일어나는 거예요. 이거 지키고 있으면 그냥 살짝 반응하다가 그냥 또 가라앉아 버려요. 그냥 일어났다? 이 자리를 못 지키고 있, 못 지키고 있었다는 거예요.
그 화를 너무 안 내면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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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남편하고 부부, 부부니까 스님은 이제 잘 모르시잖아요. 세속이니까. 그러니까 이제 남편하고 이렇게 있을 때 너무 화를 안 내면 진짜. <laughs>
스님 말씀 따르세요.
아, 말, 알겠습니다.
이게 스님 입에서 화내세요 하면 이제 오케이, 화내도 된다. 이제 그 용도로 계속 쓰시려고 그런 것 같은데 안 돼요. 화내면 안 좋죠. 화내면 그 자체가 이미 본인 스스로를 불구덩이로 뛰어드는 거예요. 화 막 화내면 어우 그래 스트레스 좀 풀려, 아유 그래, 이렇게 지금 착각하는 거지. 그 자체가 불구덩이란 말이요. 그리고 이렇게 한번 내면 다음에 또 내요. 다음에 또 내게끔 돼 있고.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죠. 그 자체가 안 좋기 때문에.
간단한 거 하나만 하겠습니다. 저거 사마디하고 우뻬카하고 어떻게 다른 건지 같은 건지.
달라요. 그러니까 우선에는 사마디는 고요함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. 네. 근데 우뻬카는 어떤 여여함 같은 거예요. 성질이 달라요. 우뻬카의 그 어떤 정의를 내린 거 보면 좋지도 싫지도 않은 어떤 그런 평정심이거든요. 음, 칠각지 중에 삐띠, 빠사띠, 사마디, 우뻬카잖아요. 삐띠 어떤 희열이에요. 희열. 그 다음에 빠사띠 경안, 몸도 마음도 좀 음, 편안한 이런 느낌. 사마디는 고요함. 근데 거의 비슷비슷, 삐띠만 빼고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성질 자체가 달라요. 우뻬카는 결국 얘가 훨씬 더 힘이 좋아요. 따지고 보면. 근데 이 네 가지는 함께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어 얘는 사마디, 어 얘는 우뻬카, 어 얘는 삐띠, 이게 구별을 이렇게 분리를 못 시켜요. 단지 지혜로서 구별은 해요.
성질 자체가 달라요. 그래서 얘들의 균형이 맞아야 돼요. 이 중에 하나만 강해도 안 돼요. 그래서 칠각지는 균형이 맞아요. 균형이. 삐띠도 있어야 되고 몸도 마음도 어떠한 이런 희열은 어떻게 보면 이렇게 들뜸은 아니지만 어떤 붕 뜨는 거잖아요. 희열은. 결국 이것을 사마디가 좀 가라앉히는 이런 역할도 하고요. 이게 음, 어떠한 균형이 잘 맞아야 돼요. 이거는 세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가능해요. 사띠, 그 다음에 법의 조사, 그 다음에 끊임없이 이어지는 어떤 정, 뭐라 그럴까, 위리하긴 한데 이거는 계속해서 해나가는 거거든요. 가속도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. 이 세 가지의 어떠한 음, 균형이 맞으면 이 결과물로 반드시 네 가지는 따라오게끔 되어 있어요. 근데 힘이 균형이 안 맞으면 희열이 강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고요함과 우빼까는 좀 힘이 약하죠. 근데 그 안에 이미 조금씩은 섞여 있어요. 근데 결국은 우빼까의 힘이 가장 두드러져야 돼요. 여여해져야 돼요. 이렇게. 여여해져야 되는데 지켜보는 마음이 좀 오래 음, 진행이 되고 이거에 대한 힘이 좀 느껴지면 우빼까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돼요. 말 그대로 강 건너 불구경하고 있어요. 이렇게. 좋고 싫고 이런 게 없어요. 그냥 어떤 거 드시는 그냥 다 흘러가 버려요. 그때 우빼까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돼요. 우빼까에 대해서. <laughs>
아, 예, 예, 예. <laughs> 저는 저거 우빼까하고 사마디를 조금 저 나름대로 구분하는 게, 예를 굳이 표현하면 어, 화가 일어났을 때 화를, 아, 마음이 일어났구나 하고 대상으로 이해를 하면은 싹 사라지잖아요. 싹 사라지는 그, 그 상태가 좀 우빼까에 가깝고, 그 다음에 사마디는 사띠를 두가지고 그냥 조용한 거, 그냥 조용한 상태. 그러니까 약간 깨끗해지는 거하고 고요한 거 약간 다른 그런 느낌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거든요. 지금 설명하시는 것도 약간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거든요, 지금.
우선에 그게 경험을 해보고 이해할 수 있어요. 그걸 그러니까 말로서는 좋고 싫고 하는 게 없, 없는 거잖아요. 말 그대로. 예. 근데 그것을 말로는 이렇게 표현하는데 경험이 중요합니다.
그냥 깨끗해지는 거죠, 그냥.
그러니까 그 깨끗함을 사마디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빠사띠, 평안함이라도 표현할 수도 있잖아요.
예.
우빼까는 말 그대로 여여해요. 그냥 여여하다라고 우선에 그게 가장 적합할 것 같아요. 말 그대로 여여해요. 대상에 이런 흔들림이 없어요. 뭐가 일어나든 간에. 예, 대상에 이런 분별심도 잘 안 일어날 뿐더러, 예, 대상에 그렇게 누가 이렇게 칼이라면 좀 그렇고 몽둥이 이렇게 한다 해도 평온해요. 여여해요. 그게 우빼까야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 게. 근데 그렇게 되기가 힘들죠. 도망가든지 살려주시오 해야 돼요. 우빼까는 도망가고 이러면 생각조차 안 들어요.
그, 그 어쩌면 식의 멍청한 게 좀 좋게 표현된 겁니까?
이제 우선에는 수행하다 보면 과정 중에 아, 아는 마음 요게 지금 우빼까다라고 이제 착각해요. 왜냐하면 그게 말, 들은 건 있거든요. 판단 안 하고 좋고 싫고가 없고 어, 요게 분명히 그렇거든요. 근데 그거보다 좀 차원이 높아요. 근데 우선에 그렇게 달고 가는 거는 맞아요. 왜냐하면 그렇게 관찰되고 그렇게 경험되어지기 때문에. 근데 이거다라고 해버리면 이제 안 돼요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달고 가야 돼요. 그거라도. 그렇습니다.